붙잡고도 싶었지만 나도 결국엔 안될걸 알기에.
네, 안녕하세요. 럭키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음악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오늘 음악은 노을의 붙잡고도라는 노래입니다. 좀 옛날 노래이긴 한데 아시는 분은 아실 테죠. 네, 노래 가사가 보이시는 것처럼 마지막에 안 될 걸 알기에라고 하는 이름이 있어서 이 노을이라는 종목과 생각이 나서 한번 같이 틀어봤습니다. 자, 빠르게 수요예측 결과와 함께 기업 분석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노을, 현재 청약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월요일, 화요일 이틀간 청약이 한투하고 삼성에서 진행이 되게 되고요. 공동 청약인데 BCNC와 함께 청약이 진행이 되고 한 분일 동안 같습니다. 그리고 상장은 다음 주인 3월 3일에 동시 상장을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공모가입니다. 공모가는 최종 10,000원으로 결정이 되었고요. 공모가 밴드가 13,000원에서 17,000원까지 나왔었지만은 이에 미달하는 10,000원으로 최종 결정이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최소 청약은 20주였기 때문에 증거금은 총 10만원이 최소 청약으로 이제 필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공모 규모는 150억 가량이고요. 그렇게 많지 않은 규모이긴 합니다. 일단은 우리 사주 비중도 있기 때문에 2일차에 우리 사주의 이제 청약 미달이 되는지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우리 사주 물량이 미달이 될 경우에는 일단은 개인에게 들어갈 수도 있고요. 혹은 이제 기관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주관사의 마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게 만약에 개인에게 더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개인이 균등 배정이라든가 받을 수 있는 물량은 좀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이제 한투와 삼성의 청약 한도, 그리고 이제 증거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한투에서는 청약 한도는 이제 9,000주까지 청약이 가능하고요. 온라인부터 최고 5대까지 최소 2,250만원부터 1억 3,500만원까지 청약이 가능하게 됩니다. 일단은 계좌수가 저는 약 2만 계좌를 이제 예상을 했고요. 그로 인해서 예상 균등 배정수는 6에서 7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 같은 경우에는 청약 한도가 5,500주가 이제 가능하고요. 증거금표는 우측 참고를 하시고 예상 균등수는 2에서 3주로 예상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자, 기관 경쟁률, 수요예측 결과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예측 결과는 좀 참담하더라고 생각이 될 것 같고요. 32대 1로 수요예측 기관 경쟁률이 마감이 됐습니다. 참여 건수 또한 163건으로 이제 많이 낮은 모습이 있었고요. 무엇보다도 의무보유 확약이 0%인 점은 아무래도 많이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다행히 그나마 장점이라고 본다라고 하면은 유통 가능 비율이 이제 32.87%로 그렇게 나쁘진 않은 수치였었고, 유통 금액이 376억으로 400억 이하의 종목이기 때문에 그나마 낮은 부분이 조금 그나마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기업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단 노을은 인공지능 AI 기술과 그리고 자체 보유한 원천 기술인 NGSI라는 고체 기반 차세대 염색 및 면역 진단 기술을 기반으로 혈액이라든가 조직세포를 분석을 해서 질병을 진단하는 진단검사 플랫폼 기업입니다. 네, 그래서 혈액검사 및 조직세포가 검사가 이제 소형 병원에서는 어렵고요. 보통 이제 대형 병원이라든가 이런 곳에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시간이 소요가 되고, 이런 단점을 보완을 하기 위해서 노을은 이제 들고 다닐 수 있는 디바이스로 빠르게 검사가 되면서, 그리고 이제 AI를 활용한 인공지능을 통한 진단 정확도를 확보하는 것이 이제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노을에서는 이를 이제 MILAB라고 해서 마이랩이라는 이름으로 탈중앙화된 진단검사 솔루션을 제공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네, 왼쪽 차트처럼 진단검사 시장은 지속적으로 성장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분야입니다. 현재 많은 기업들이 탈중앙화 진단검사 시장에서 경쟁을 벌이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하지만 면역화학검사라든가 유전자 검사 같이 기술 진입 장벽이 낮은 이쪽에만 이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노을은 현미경 진단으로 가능한 이쪽 위쪽 부분 혈액검사, 조직암 검사, 미생물 검사 이쪽 분야의 이제 진단검사 흐름을 이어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매출 부분입니다. 2020년부터 2021년 3분기까지 이쪽에 보시면은 혈액검사 진단기기와 진단키트 쪽에서 현재 매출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투자 설명서에 대한 내용입니다. SD바이오센서를 비롯해서 6개 기업이 비교 기업으로 이제 선정이 되었고요. 하지만 이제 키트주들이 최근에 이제 인기가 있은 후에 현재는 조금 이제 하락한 모습으로 현재 주가가 이제 흘러가고 있습니다. 때문에 여기 적용된 주가는 당시에 조금 이제 고점이었던 상승했었던 당시에 주가로 이제 산정이 된 PER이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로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PER은 조금 고평가라고 보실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할인율 부분이 보시면은 최종 10,000원으로 공모가가 결정이 됨으로 인해서 올해 할인율 평균이 34.1%보다 조금 더 할인이 된 53% 가격으로 공모가 10,000원으로 결정이 된 부분은 조금 그나마 장점으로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자, 기관 경쟁률 100 이하의 종목들의 시초가 평균은 100.39로 많이 낮은 수준이었습니다. 그나마 여기 보이시는 프롬바이오라든가 툴젠, 프롬바이오와 툴젠, 이 두 종목이 있어서 조금 이제 100%를 넘긴 정도였었고요. 프롬바이오는 이제 환매 청구권이 있었었고, 그리고 툴젠 같은 경우에는 코넥스 이전 상장 종목 때문에 공모가 버프를 좀 받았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 두 종목을 제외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시초가 평균이 96%까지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투자 설명서 안에 있는 의무 확약 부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창이 다 비어져 있기 때문에 제가 별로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자, 올해 확약이 0%가 최근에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확약 3% 이하 종목들의 시초가 평균은 99.93%로 공모가보다도 낮은 금액으로 시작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상장하게 되는 오늘 상장했던 종목 바이오에프 DNC까지도 오늘 시초가에서 아래로 시작했기 때문에 이 퍼센테이지는 조금 더 낮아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유통물량 부분입니다. 유통물량 비율은 32.87%. 그나마 안 좋은 것까지는 아니고요. 보통 정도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통 가능 물량 비중 보통이었었고요. 그나마 유통 금액이 낮은 부분이 그나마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00억 이하로서 300억대 종목들의 시초가 평균은 169.02%로 유통 금액이 작은 부분은 그나마 주가가 상승하는데 조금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공모가가 공모가 밴드보다도 많이 낮아졌기 때문에 이 같은 이제 할인율은 아무래도 이제 장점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모가가 10,000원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더블 기준을 하더라도 20,000원이 되겠고요. 때문에 공모가가 낮은 부분은 상장이 조금 이제 상승하는데 많은 도움은 될 수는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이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유통 금액, 400억 이하의 종목이기 때문에 몸무게가 조금 가벼운 부분은 주가 상승에는 조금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수요예측 결과가 폭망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심지어 확약은 0%였었고요. 환매 청구권 또한 없고, 그리고 공동청약과 공동상장이 진행이 되는 종목입니다. 하지만은 상대는 바로 이제 BCNC라고 하는 2월에 가장 큰 유망주로 기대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극과 극의 청약 결과와 그리고 상장의 결과를 좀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노래 가격대로 조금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저는 노을을 청약을 하지는 않을 거고요. 뭐 할인율도 좋고 유통금액도 좋다라고 하지만은 공모주 청약으로 볼 때는 이제 그렇게 끌리는 종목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균등 청약도 하지 않을 거고요. 상장 이후에 주가가 이제 흘러 나오는 모습에 따라서 대응을 해볼 생각이고, 일단 상장일에 뭐 바로 매수를 한다는 것도 아니고 아무래도 유통금액이 조금 작은 부분에 바이오의 진단키트가 아무래도 테마가 섞인다라고 하면은 그런 상승 타이밍에 노려서 이제 들어갈 부분은 있긴 하겠지만은 이제 실질적으로 상황에 따라서 이제 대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결론적으로 균등 청약도 진행을 하지 않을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노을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렸고요. 마지막으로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